안녕하세요. 한글 이름 분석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 건강을 챙겨드리는 다우서 네임 컨설팅 네임닥터 김지환입니다. 모두 평안히 잘 계셨죠? 오늘은 특전사 출신인 가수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홀 어머니 아래에서 자라면서 일찍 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육 년 동안 중국집 배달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학교 성적도 우수하고 학교에서는 학생회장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학에 진학했는데 장학금이 일 년밖에 나오지 않아서 그만두고 군대에 입대합니다. 부사관으로 입대한 군대 생활을 십오 년 동안 하다가 한잔해라는 노래를 통해서 트로트 가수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는 본인보다 여덟 살 많은 슈퍼모델 출신이면서 가수이기도 했고 방송인으로 활동하는 한영 씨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여덟 살 차이의 이 부부는 성격 차이와 환경 차이를 극복하고 백년해로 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부부들이 결혼 전에는 콩깍지가 씌었는지 상대의 단점이나 흉이 보이지 않았지만 결혼 이후에는 콩깍지가 벗겨져서 그런지 상대의 단점과 흉이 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걸까요? 그 어느 곳에서도 들어보실 수 없는 내용을 박군 씨, 한영 씨 이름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박군 씨와 한영 씨가 저에게 이름 상담을 받으러 오셨다고 가정을 하고 두 분의 이름에 대해서 과감 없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박군이라는 이 활동명, 예명은 어머님이 어렸을 때부터 박군이라고 불렀던 기억을 떠올려서 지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군인 출신이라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본명은 박준우입니다. 팔십육 년 삼월 구일생이고요. 사람의 성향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담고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이름의 첫 글자에서 나옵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는 코어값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타고난 이름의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치 내 천성처럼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준우란 이름의 코어값은 팔입니다. 코어값 팔은 내향적이면서 명예지향적이고 권력지향적인 유형이라고 봅니다. 코어값 팔은 신용, 신뢰, 약속, 명예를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특전사의 군인으로서 복무하는 동안 아주 명예롭게 생각했을 것이고 그 이후에 전역을 하고 나서도 특전사 출신이라는 자부심이 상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 이후에 한영 씨에게 지적을 받거나 지시를 받으면 몹시 반발심이 생길 수 있고 본인의 체면 손상되는 것을 아주 싫어하는 코어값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꼼꼼하고 세심해서 결정을 내려야 될 타이밍을 놓치기도 합니다. 옆에서 볼 땐 우유부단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한영 씨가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박준우란 이름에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박 준우라고 부를 때 역기능이 삼, 팔, 이에서 작용을 하고 일, 육, 영에서 작용을 합니다. 팔은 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법을 의미하고 삼은 망신에 대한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삼과 팔이 연결됐을 때는 법적 소송, 구설수, 루머에 휘말릴 수 있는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과 육, 육과 영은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부모님의 에너지가 이름을 통해서 나에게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일은 나를 의미하고 육은 아버지와 배우자를 의미하고 영은 어머니를 의미합니다. 박준우란 이름을 볼 때는 엄마 아버지의 에너지가 좋다라고 볼 수가 없고 본인도 엄마 아버지에게 받는 에너지와 주는 에너지가 좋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 배우자와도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이름이라고도 보여집니다. 육은 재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내가 열심히 활동하고 움직이지만 재물 주머니가 구멍이 나 있을 수 있고 영은 건강을 의미하기도 해서 건강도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오와 구는 본인이 활동력이 있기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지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재물이 잘 모이지 않을 수 있고 건강을 잘 챙겨야 되는 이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박군이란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연예인들이 많이 갖는 코어값인 삼과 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삼과 사는 정신에너지를 얘기하기 때문에 아주 예민합니다. 이 이름은 아주 예민하고 신경질적이고 그리고 외로움에 빠질 수 있는 이름이라고 봅니다. 일과 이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면 본인 자신을 잘 챙기지 못하는 외롭고 예민하고 고독한 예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인기와 명예를 나타내는 칠, 팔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무단히 노력을 해야지만 본인의 인기와 명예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박군 씨의 아내인 한영 씨의 본명은 한지영입니다. 본명 중에 가운데 글자를 빼고 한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지영의 코어값은 영입니다. 코어값 영은 장남 장녀가 많은데 이 한지영 씨 이름은 장녀의 이름이라고 보여지고요. 이 영은 엄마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살 차이 나지만 뭐 누나이긴 하지만 나이가 많아서라기보다는 이 가지고 있는 코어값 영이 박군 씨를 아이처럼 바라볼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영 씨 입장에서는 결혼을 했지만 아이 하나, 어, 남자 아이 하나 키우면서 다 챙기고 뒷바라지 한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상인이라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군대 생활을 오래 한 박군 씨는 마치 집에 본인의 상사 한 분을 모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한지영이라는 이름은 지시와 지적을 잘하는 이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박군 씨가 지시와 지적을 많이 당할 수가 있고, 그게 여러 사람 앞에서 지시와 지적을 당하게 되면 박군 씨가 체면 손상된 걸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본인의 자존심뿐만이 아니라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돼서 자꾸 소극적인 모습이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 부분을 한영 씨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지영이라는 이름은 어렸을 때부터 애어른 같은 소리를 많이 들었을 수가 있고 책임감이 강한 이름이고 엄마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루두루 사람을 챙기는 예의 바른 모습이 몸에 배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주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민감한 부분인데 어, 두 분이 저에게 이름 상담을 받으신다라고 가정을 하고 과감 없이 말씀을 드리면 한지영이라는 이름에 이 사영이라는 에너지는 조심해야 될 부분이 건강입니다. 건강을 아주 조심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는 갑상선, 두 번째는 부인과 질환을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생리 불순이라든가 유산이라든가 자궁외 임신을 겪을 확률이 높아서 나이도 많지만 아이를 갖는 것이 쉽지가 않을 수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일칠이라는 얘기는 일은 나를 의미하고 칠은 칼을 의미하는데 이 일칠이라는 에너지는 수술을 할 수 있는 이름이라고 보여집니다. 한지영이라는 이름은 몸이 아파서 수술을 할 수 있는 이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구와 영이 이렇게 많은 이름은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하는 무의식이 있습니다. 여덟 살 차이 나는 박군 씨가 전사에 나와서 남자답고 든든한 모습으로 본인을 지켜줄 수 있을 거라는 무의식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 살다 보니 내가 오히려 케어해야 되고 돌봐줘야 되는 아들이라는 생각을 가지시게 되면 후회하실 수도 <laughs> 있습니다. 일과 이가 이렇게 많이 분포되어 있는 이름은 본인 자신을 잘 챙기기보다는 남을 챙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모습에 비해서 실속이 떨어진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박군 씨는 최상인의 에너지를 가진, 그리고 장녀의 에너지를 가지고 책임감이 강하고 예의가 바른 한영 씨의 모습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영 씨는 박군 씨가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존경해 주시고 칭찬을 해주시고 엉덩이 많이 두드려 주시고 이렇게 많은 칭찬을 해주시면 박군 씨는 충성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내에게 충성을 다할 것이라고 봅니다. 한영이라는 이름을 보면 마찬가지로 일, 이가 많이 보여지는데 나 자신을 챙기지 못하고 또 바쁘게 움직이지만 실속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오와 육이라는 재물 에너지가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자존심이 강한 내가 최고라는 그런 에너지를 이 이름 속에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의 성향이 이렇게 다름을 알아가고 존중하고 인정해주면서 부부 생활을 잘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이세 소식도 있으시면 좋겠는데 한지영이라는 이름은 말씀드린 대로 부인과 질환이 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이름이라고 보여지기는 어렵습니다. 이름상 진단해드린 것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의사 선생님께 진단 잘 받으시고 두 분이 바라시는 이세도 건강하게 낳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군 씨, 한영 씨, 부부의 인연을 맺으셨으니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존중하는 마음을 오랫동안 잘 유지하셔서 백년 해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의 왕성한 활동 앞으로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박군, 한영, 화이팅! 지금까지 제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이름 건강이 궁금하다, 내 가족 이름 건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 예약을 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 문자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름 건강을 끝까지 책임지는 네임닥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